다른 사람들과 인생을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학생입니다. 그래서 현자들은 말합니다. 배워라. 죽을 때까지 배워라. 우리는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하는 학생입니다. 배워야만 성장하고 성숙합니다. 배움을 통해서 성장하고 성숙할 때야만 실수가 줄고 또 실패도 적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학생입니다. 또 우리 모두는 교사, 교사입니다. 의식하지 못한 채 누군가에게 본이 되고 있고 또 누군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언 중에 가르치는 것이죠. 함께 생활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는 교사이고, 교회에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가르치는 교사이고, 직장에서도 우리는 무언 중에 무엇인가를 마-, 예, 보여주는 예, 직장 내에서의 교사입니다. 이 교사에는 예, 두 부류의 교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 정면 교사입니다. 이 정면 교사라고 하는 것은 긍정적인 면에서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는 교사입니다. 따르고 싶은 교사, 본받고 싶은 교사, 이 정면 교사입니다. 이 정면 교사의 반대는 반면 교사입니다. 따르지 않는 본을 보여주는 교사. 예, 부정적인 면에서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는 교사입니다. 아, 난 저 사람처럼 하지 말아야지. 아, 저 사람의 말은 말대로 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반면 교사입니다. 예. 우리가 성경에 보면 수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 쓰임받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이 성경에 쓰임받은 인물들도 우리에게 이 정면 교사와 반면 교사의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전, 예, 정면 교사, 이 반면 교사를 다 가지고 있는 것을 양면 교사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도 정면 교사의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반면 교사의 부분도 있습니다. 네, 반면 교사가 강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정면 교사가 강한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다 교사입니다. 성경의 인물도 우리에게 바로 그런 양면 교사와 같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는 독자 내 아들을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서 거기서 그 아들을 죽여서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자기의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지시하신 곳으로 가서 칼을 들어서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우리 같으면 감히 생각할 수도 없는 이 순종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순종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만약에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따지고 항의를 했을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라고 극구 부인했을 텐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실행을 옮깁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작고 왜소한지 주눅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들을 보면 그런 부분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야, 참 남자 구실 제대로 못하네 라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한 목숨 살겠다고 자기 아내를 누이로 속이는 것입니다. 신앙인을 떠나서 인간의 어떤 남편의 기본됨조차도 저버리는 자기 한 목숨 살겠다고 하는 참 치졸한 모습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정면교사의 모습과 반면교사의 모습이 같이 있는 것이죠. 모세는 어떻습니까? 요즘 공동체 성경 읽기에서 우리가 민수기를 보는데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탈출시킨 이스라엘을 한 민족으로 독자적으로 만들어낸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열 가지 재앙과 기적을 냅니다. 지팡이를 가리키는 홍해바다가 갈라집니까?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이 모세의 믿음에 비하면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믿음이라고 할 것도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물이 말라서 갈증이 심해서 죽게 되어 죽는다고 말할 때 단순히 반석에게 명령을 하여 물을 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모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쳐서 물을 냅니다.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대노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반석에게 명령하라고 했지 어찌 언제 지팡이로 반석을 치라고 말했느냐. 자기의 의, 자기의 능력을 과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알듯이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참 제가 개인적으로 읽을 때 참 주눅이 드는 부분이기도 한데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모세가 온유했는데 이 온유함이 얼마나 탁월하고 뛰어났던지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보다 더 하더라. 모세의 생애를 보더라도 모세에게 우리에게 야, 본받아야겠다라고 하는 정면교사의 모습이 있는가 하면 아, 이것은 아니지라고 생각하는 반면교사의 모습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하나님께서 보자마자 기뻐하셨던 인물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가지고 있던 마음과 다윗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일치했다는 것이죠. 다윗은 그만큼 그의 마음과 그의 믿음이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적인 죄를 지었고 살인 교사죄를 지었습니다. 만약에 우리 중에 우리 중에 만약에 다윗과 같은 죄를 지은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 그 사람 교회에 들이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그만큼 다윗이 지은 것은 치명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용서하셨다는 사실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하나님께 쓰임받은 위대한 인물들은 바로 이 정면교사의 모습과 반면교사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오늘 본문의 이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두 가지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는 어떤 인물인가? 첫째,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제자들 중에서도 예, 대표하는 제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성경에 예수님의 이 제자의 열두 명의 이름이 기록될 때 제일 먼저 기록되는 이름이 바로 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의 이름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이것은 이 예수님으로부터 가장 큰 사랑을 베드로가 받았다는 뜻이며 또 베드로가 나머지 제자들 중에서 가장 예수님을 사랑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이 그것을 인정했다라고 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베드로의 본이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정면교사의 모습이죠. 한 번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렀을 때 도대체 이 제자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예수님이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래서 쓱 묻습니다. 얘들아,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니까 인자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아들인데 이것은 예수님이 자신을 지칭할 때 쓰는 특별한 용어입니다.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말합니다. 예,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요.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또 한 번 묻습니다. 아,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구나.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사실 예수님의 이 질문의 포인트는 제자들이, 함께 생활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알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 질문을 받은 베드로가 주체 없이, 지체 없이 말합니다. 예수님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그 당연한 걸 왜 물으세요? 베드로의 이 대답을 듣고 예수님이 너무 기쁘셨어요. 제대로 알았기 때문이죠. 베드로를 말합니다. 네가 복이 있다. 그리고 베드로를 축복하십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본이 되는 모습, 정면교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베드로에 관한 이야기들을 쭉 보면 반면교사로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 붙잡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게 될 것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체포되실 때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갈 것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 말을 듣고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도대체 우리를 뭘로 보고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라고 하는 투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듣고 다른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베드로가 왜 이렇게 얘기했을까요? 베드로가 호언장담을 한 것이죠. 도대체 예수님 우리를 뭘로 보고, 아니 다른 제자들은 몰라도 저를 뭘로 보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사랑하고 얼마나 충성하는 예수님 모르세요? 도대체 저를 뭘로 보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아닙니다. 저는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질문입니다. 베드로가 왜 이렇게 얘기를 했을까요? 왜 이렇게 호언장담했을까요? 자신 있었거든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충성하는 이 마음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는 자신이 있었어요. 자신이 있었으니까 호언장담을 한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베드로의 호언장담이 아닌 예수님이 예언하신 말씀대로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들이 묻되 너도 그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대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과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호언장담했던, 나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요 이것은 내가 꼭 지킬 수 있습니다라고 확신했던, 자신의 찾던 그 부분에 대해서 베드로가 무너진 것이죠. 실패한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호언장담했던 이 베드로는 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을까요? 소위 말하면 남아중천 일원금인데 사나이가 입 밖에 말을 내뱉었으면 그 말을 목숨을 걸고 지켜야지, 베드로는 왜 이렇게 세 번 부인했을까요? 오늘 요한복음에는 나오지 않지만 이 동일한 예수, 베드로의 부인에 대해서 마, 마태복음이 기록을 했는데 마태복음 세 번 부인한 것이 강도가 더 높아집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첫 번째 부인했을 때는 그냥 모른다라고 했고, 두 번째 부인할 때는 맹세컨대 난 모른다라고 했고, 세 번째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을 때는 저주하면서 모른다고 했어요. 베드로는 왜 이랬을까? 우리는 알지요. 예상치 못한 자기에게 불리한 해가 되는 질문이 들어오자 자기 보호, 본능적인 보호 본능으로 말을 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일로 인해서 크게 실패자로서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베드로의 정면교사의 모습이고 반면교사의 모습을 봅니다. 즉 본이 되는 모습 또는 귀감이 되고 존경이 되는 모습도 보지만 우리는 베드로의 모습에서 본이 되지 않는 모습, 실망하는 모습, 상처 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경의 이야기고 오늘 우리로 돌아와 보십시다. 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도 베드로의 모습이 있습니다. 나에게 정면 교사로서 다른 사람에게 힘을 주고 본이 되는 모습이 있는가 하면 반면 교사처럼 실망시키고 상처를 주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볼 때 여러분은 어떤 면에서 정면 교사의 모습이 있고 어떤 면에서 반면 교사의 모습이 있습니까? 어떤 부분이 다른 사람에게 귀감이 되는 것 같고 어떤 부분에 다른 사람에게 아픔과 상처와 실패를 줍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제가 기질적으로 베드로와 아주 흡사하기 때문에 깊이 생각을 해봤어요. 나의 정면교사의 부분은 무엇인가? 반면교사의 부분은 무엇인가? 여러분도 깊이 여러분 자신을 평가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특별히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기 위해서 우리의 반면교사에 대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다른 사람에게 때로는 아픔을 주고 상처를 주고 실수하는, 귀감이 되지 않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신앙생활을 하는데 실패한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 번째, 하나님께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서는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솔직하게 나의 부족과 잘못, 실수, 실패를 인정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백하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같은 실수를, 실패를 반복하지 않도록 제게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께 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의 이 실수와 이 신앙적인 실패 때문에 실망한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나의 실수, 실패로 인해 내가 상처를 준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했다. 내가 연약했습니다. 두 번째, 고백하는 것입니다. 미안합니다. 오늘날 우리들은 이 미안하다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인색합니다.
어느 Canadian이, 어느 Canadian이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날 때 미국 사람들은 Are you okay? 라고 말을 한다는 거예요. Canadian은 쏘리라는 거예요. 한국 사람도 쏘리. 근데 쏘리라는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내가 잘못을 시인하는 거기 때문에 잘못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미안하다고 말하면 당신이 잘못했다고 말하지 않느냐. 그래서 이게 소위 말하는 덤탱이를 쓰게 된다는 거죠. 그런 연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우리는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미안하다는 말을 잘 하지 않아요. 왜? 자존심 때문에. 다르게 말하면, 성경적으로 말하면 내 의 때문에. 더 깊이 생각해 보면 그것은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의 때문에 의가 무너지는 것 같아서, 자존심이 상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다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은혜는 적어듭니다. 은혜가 적어지면 기쁨이 사라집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다든지 실수를 했다든지 아픔을 주었다면 용기를 내서 갈 필요가 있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하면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실수하는 나 자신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부분에 있어서 실패자였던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는 권면, 호소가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베드로 사도가 예수님과 함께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제자의 삶을 살면서 그의 인생을 회고하면서 자신의 삶에서 하는 이 라이프 레슨, 인생 교훈을 받고 이 베드로 전서 후서를 쓰면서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근신하라, 깨어라. 왜냐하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질문. 여러분, 마귀가 우리 눈에 보이나요? 마귀가 눈에 보인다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정말 신령하든지 아니면 헛것을 보든지. 마귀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지요. 베드로 사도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왜냐하면 너희 대적, 너희 원수 마귀가 두루 다니면서 배고파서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경건 훈련하라는 것입니다. 근신하라는 말은 자기 절제하고 자기 부인하라. 자기의 욕심과 이기심과 자존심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라. 깨어있어라. 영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요. 왜? 보이지 않는 원수가 우리를 삼키려고 호시탐탐 틈을 노리고 기회를 노리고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근신하지 않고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는 이 우리의 원수 대적 마귀의 밥이 된다라는 것이죠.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대적해야 합니다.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사탄을 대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겨야 합니다. 대적하고 이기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힘이 필요합니다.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우리에게 두 가지 능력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말씀하는 능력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또 하나의 능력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 하나로 말하면 하나님의 능력인데 이 하나님의 능력은 두 가지로 우리에게 나타납니다. 하나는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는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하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우리가 신앙에 있어서 반면 교사가 아닌 정면 교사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힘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힘이 필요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힘은 복음의 능력이고 성령의 능력인 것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는 이 복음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복음을 믿으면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성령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듭니까? 성령을 구하면 됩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받는 방법은 하나는 믿는 것이고 두 번째는 구하는 거예요. 바로 우리에게 이것이 필요합니다. 베드로 사도가 실패자로서 우리에게 호소하는 것이죠. 근신하라, 깨어라, 믿음에 굳건하여 그를 대적하라. 대적하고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져라. 우리는 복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십시오.
신앙의 힘, 믿음의 힘을 가지십시오. 어떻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 것으로 만듭니까? 예배입니다. 기도입니다. 말씀입니다. 시간이 나는 대로 시간을 만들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십시오. 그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그의 얼굴 보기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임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예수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면 힘이 있을 것이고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정면 교사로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줄을 믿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져서 승리하는 정면교사의 모습을 보여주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